大家好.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숙제 검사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나 어때? 너 예뻐. 이 표현 배웠죠? 자, 나 어때요? 부터 검사 들어갑니다. 나 어때요는 중국어로 我怎么样 였죠? 자, 저한테 들려주세요. 시작. 자, 그럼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해요. 두 번. 시작. 我怎么样. 한 번 더. 我怎么样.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너 예뻐. 어떻게 할까요? 자, 들려주세요. 시작. 잘하셨어요. 자, 你很漂亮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쵸? 자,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시작. 你很漂亮. 한 번 더. 你很漂亮. 잘하셨어요. 자, 그럼 오늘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요, 对不起 그리고 谢谢를 정확히 배워봐요. 그리고 자, 각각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뜻의 인사거든요. 어떻게 대답하는지 대답도 같이 배워볼게요. 자, 핵심 표현입니다. 고마워요 라는 중국어 같이 볼까요? 고마워요는요, 谢谢라고 한대요. 자, 발음 전혀 어려울 거 없죠? 자, 여러분 이 谢라는 이 중국어는요, 여러분 우리 감사합니다 라고 하잖아요. 감사라는 이 말 자체가 한자어인 거 아시죠? 감사. 그래서 이 감사를요, 중국어로 感谢라고 해요. 感谢. 자, 감사의 이 사자가 중국어로 谢입니다. 그래서 谢를 두 번 써주면 고마워요 라는 뜻이 되고요. 성조 볼까요? 자, 앞에 있는 녀석 몇 성? 사성, 그쵸? 씩씩한 소리. 뒤에는 경성이에요. 앞에만 저랑 같이 두 번 연습해 볼게요. 谢, 谢 이렇게. 자, 두 번 谢 시작. 한 번 더 谢 시작. 자, 그리고 뒤에는 경성이니까 짧고 가볍게 谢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고마워요 라는 중국어 전체 표현 들어보세요. 谢谢. 한 번 더 谢谢. 자, 저랑 같이 세 번 읽어볼게요. 谢谢 시작. 한 번 더 谢谢 시작. 마지막 谢谢 시작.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많이들 알고 계시는 중국어인데 어떤 분들은 谢谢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谢谢 이렇게 이상하게 발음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자, 우리 이제 배운 사람들이니까 고급지게 谢谢 하고 표현해요.
자, 그러면 자, 고마워요라는 이 표현은요, 여러분. 내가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고마워요 라고 얘기를 했다. 이 말은 즉 너한테 고마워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谢谢 뒤에 你를 붙여주면요. 너한테 고마워 라는 뜻인데 그냥 谢谢도 괜찮지만 谢谢你까지 붙여주면 이거 많은 중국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더 부드럽고 뭐랄까요, 더 고맙다는 표현을 더 상냥하게 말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谢谢你 하면 더 좋아해요, 중국인들이. 그래서 요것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谢谢你 시작. 한 번 더. 谢谢你 시작. 마지막 谢谢你 시작. 잘하셨어요. 그런데 이거 한 가지 팁 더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뒤에 你가 붙었을 때, 你가 붙었을 때 이 언어의 경제적인 측면에서 사실 谢 하나만 있어도 고마워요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你가 붙을 때는 중간에 이 뒤에 있는 谢를 빼고요. 그냥 谢你 해도 뜻이 통해요. 谢你. 자, 이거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되니까 한 번만 따라 읽어볼게요. 谢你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저는 복잡하니까 다 필요 없고요. 谢谢 하나만 외울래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고마워요 라는 뜻. 자, 그럼 이번에 대답해 볼게요. 고마워요 라고 하면 아니에요. 아유, 괜찮아요. 아유, 천만에요. 별 말씀을. 그쵸? 자, 중국어로는요. 不用谢라고 한대요. 자, 谢는 우리 방금 배웠던 말이니까 고맙다 라는 거니까 앞에 이 녀석이 무슨 뜻인지 알면 되겠네요. 자, 不用 이 녀석은요. 뭐뭐 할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성조 볼까요? 不用, 그쵸? 앞에 不는 이성, 용은 사성, 그쵸? 不用,不用, 그쵸? 자, 두 번 따라해 볼게요. 不用, 시작. 한 번 더. 不用, 시작. 그래서 아니에요 라는 전체 문장 不用谢,不用谢. 자, 세 번. 不用谢 시작. 한 번 더. 不用谢 시작. 마지막 不用谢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표현이요, 하나가 더 있어요. 이렇게 쓰거든요.
不,客气,客气. 자, 우리 중국어 초급책을 보면요. 아마 이 표현이 더 많이 나올 거예요. 어떤 책에는 不用谢는 없는데도 많아요. 근데 중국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不用谢하고요. 이 不客气 이게 같은 빈도로 많이 쓰여요. 그러면 이왕이면 우리가 이거 谢 배웠으니까 외우기 더 쉬운 不用谢를 먼저 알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不用谢 먼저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不客气 이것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같이 볼게요. 자, 不는 부정, 문장 자체를 부정하는 거 우리 이미 아니까 패스하고, 자, 客气 발음 문제 될 것 같고요. 성조는 客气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녀석이 핵심이네요. 그쵸? 이 녀석이 무슨 뜻이냐면 客气 하면 사양하다, 예의를 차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양하지 마세요. 아유, 너무 예의를 차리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아니에요 이렇게 돼요. 자, 客气 성조 연습 먼저 해볼게요. 들어보시고 客气. 자, 따라하세요. 시작. 客气 시작. 한 번 더. 客气 시작. 전체 문장 볼까요? 不客气,不客气. 세 번. 不客气 시작. 한 번 더. 不客气 시작. 마지막 不客气 시작. 잘하셨어요. 그래서 谢谢,不用谢,不客气. 자, 이렇게 짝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미안해요 라는 인사말도 한번 배워볼게요. 자, 남의 발을 밟았어요. 지하철에서. 미안해요 얘기해야 되겠죠? 자, 먼저 발음 먼저 볼게요. 뚜, 에, 이, 뿌, 치 이렇게 되네요. 그쵸? 어려울 발음 전혀 없고 뚜, 에, 이, 뿌, 치 어려운 거 없죠? 자, 성조 볼까요? 앞에 있는 뚜, 에, 이가 뚜부터 이까지 이렇게 쭉 하고 내려오는 사성이죠? 뚜에이, 뚜에이 이렇게 되고요. 자, 성조가 하나가 있다는 건 이게 한글로는 세 글자지만 중국어로는 몇 글자다? 한 글자. 그쵸? 뚜에이, 뚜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뿌는 경성이고요. 발음, 얘는 그냥 짧게 읽어주시면 돼요. 자, 우리 앞에 있는 이 녀석부터 성조 한번 연습하고 지나갈게요. 뚜에이 시작. 한 번 더. 뚜에이 시작. 자, 뿌는 경성이니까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치는 몇 성? 삼성. 그렇죠. 치 맞아요. 치. 자, 두 번. 치 시작.
한 번 더. 起 시작. 자, 들어보세요. 그래서 전체 표현은 对不起 이렇게 들어갑니다. 对不起 한 번 더 들어보세요. 对不起 아시겠어요? 이게 앞에 对가 사성으로 내려가면서 경성 만나고 막 이러니까 조금 까다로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对不起 오케이? 자, 저랑 같이 세 번 읽어볼게요. 对不起 시작. 한 번 더. 对不起 시작. 마지막 对不起 시작. 네, 잘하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대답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쵸? 没关系라고 한대요. 발음 어려운 거 없죠? 자, 성조 볼게요. 没. 자, 몇 성? 이성, 그쵸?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상냥한 소리. 没, 没. 자, 두 번. 没 시작. 한 번 더. 没 시작. 자, 그 다음 뒤에 있는 녀석 볼까요? 关, 关 몇 성? 일성, 그쵸? 关 즐거운 소리에 系는 경성이에요. 없습니다, 성조. 자, 죄송해요. 성조 연습 들어갈게요. 关系 시작. 한 번 더. 关系 시작. 이 关系는 무슨 뜻이냐면 관계라는 소리예요. 관계라는 뜻. 여러분 이거 关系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중국 사람들은 关系를 중요하게 생각해. 들어보셨나요? 그게 바로 관계, 인맥. 그러니까 관계를 갖고 있으니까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갖고 있으니까 인맥이라는 뜻까지 확장이 되는 거예요. 关系, 관계. 그래서 왜 좀 죄를 저질러도 경찰하고 关系가 있으면, 그쵸? 좀 벌을 덜 받는다 이런 말도 있고, 중국에 가서 사업을 하려면 关系가 필요하다 이런 말 알고 계시죠? 그래서 没는 뭐뭐가 없다라는 소리고 关系는 관계니까 아유 관계 없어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유 미안해요, 내가 실수를 저질러서 미안해요 라고 사과를 했더니 아유 나랑은 뭐 크게 관계 없어 괜찮아 이런 뜻이 됩니다. 자, 没关系,没关系 이렇게 돼요. 세 번 没关系 시작. 한 번 더 没关系 시작.
마지막 没关系 시작. 잘하셨어요. 자, 여러분 오늘 숙제 있습니다. 오늘 배웠던 것 중에 핵심 표현들 4개만 우리 입에 착 달라붙도록 연습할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요 4개만. 자, 1번 A가 말하죠. 고마워. 고마워. 어떻게? 중국어로? 谢谢. 그쵸? 자, 저랑 같이 읽어요. 시작. 谢谢. 한 번 더. 谢谢. 잘하셨어요. 자, 고마워에 아니야 라는 인사. 아니야는 어떻게? 不用谢.不用谢. 자, 같이 두 번 시작. 不用谢. 한 번 더. 不用谢. 자, 그 다음 미안해. 미안해는 중국어로 对不起. 그쵸? 자, 저랑 같이 두 번 시작. 对不起. 한 번 더. 对不起. 아니야. 중국어로 没关系. 자, 두 번 시작. 没关系. 한 번 더. 没关系. 자, 이 네 가지 표현만 여러분 입에 착 달라붙게 연습하세요. 谢谢. 아, 아니다. 谢谢. <laughs> 그쵸? 죄송해요. 谢谢.不用谢.谢谢.不用谢. 요거 하나 한 세트. 对不起.没关系.对不起.没关系. 요거 한 세트. 오케이? 자, 요것만 머릿속에 쏙 넣어두시는 걸로 저랑 약속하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恭喜恭喜를 중국어로 정확히 배워봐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축하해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